잘 컸어, 졸다.
쟤 하나 때문에 또 마방 가기도 좀 그래.
말파 궁 빠졌거든?
말파 궁 빠졌으면 그냥 싸워도 될 것 같은데.
싸워, 싸워, 나 괜찮아.
싸움을, 싸, 싸움을
나, 나 궁, 나 궁, 나 궁 셔틀 할게.
아니, 아, 아, 몸빵을 할 사람이 너밖에 없어, 몸식이. 아, 피 좀 봐.
나 궁 셔틀 준비 중.
아무개 오늘 못 넘겼네.
아,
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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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내가 땡긴 곳에 럼블 궁이 그냥 지대로 깔렸어.
야, 존나 좋았다, 방금. 이겼다, 야.
내가, 내가 딱 끌었는데 거기 럼블 궁이 딱 떨어졌어.
그렇죠? 그렇죠? 그렇죠?
대박이었어, 이번에. 완전 진짜 꿈의 한타였어.
어. 편집해줄게, 이거.
어, 감사합니다.
진짜 꿈의 한타.
감사합니다.
대박이었어.
그냥 한꺼번에 다 녹았어, 그냥. 마무리. 죽여버렸지?
와, 진짜 한타로 그냥 끝내버려.
야, 그냥 뭐, 땡기고 럼블 궁 쓰니까 그냥 one side 끝났는데?
이걸?
그러니까.
역시 럼블은 나중에 궁만 잘 써도 무조건 일 인분 이상이라는.
진짜 일 인분이다, 이건. 아, 이건 진짜
광훈이 한동안 럼블만 하게 생겼는데?
일 인분이 아니지. 응.
아, 재밌.
마무리 장난